부모가 이혼한 자식들의 이혼율이 부모가 이혼하지 않은 자식들의 이혼율에 비해서 유의미하게 높다. 안녕하세요, 판다입니다. 오늘은 좀 개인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해요. 저는 항상 궁금했습니다, 그동안. 왜 나는 결혼이 이렇게 두려울까? 어떻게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딱딱 결혼해서 잘 살 수 있을까? 제가 수년간 고민한 끝에 찾아냈던 답이자 핑계는 저희 부모님의 행복하지 않았던 결혼 생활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9살 때부터 따로 사셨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성장하면서 봤던 결혼은 행복이랑은 상당히 거리가 먼 녀석이었던 거죠. 물론 부모님을 지금 원망하지는 않습니다. 어렸을 땐 했죠. 어렸을 때는 뭐만 하면은 속으로 아, 이건 엄마 탓이야, 아빠 탓이야, 행복하지 않은 우리 집안 탓이야 라고 핑계를 댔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님께 훨씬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죠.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나 제 동생, 제 누나를 포기하지는 않으셨으니까요. 저희 부모님의 사정을 다른 사람한테 좀 더 편하게 이야기하거든요. 아니, 다른 사람들이 물어보지 않아도 먼저 <laughs> 던져버리는데, 다만 그런 부모님의 행복하지 않던 결혼 생활이 저에게 어떠한 형태로 영향을 준 것만은 확실합니다. 저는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게 힘들어요. 물론 친구가 없진 않거든요. 오히려 친구가 많은 편이고 새로운 사람과도 쉽게 친해지는 편인데 그 관계가 좀 더 깊어진다 싶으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당연히 연애에서도 영향을 많이 받죠. 연인의 집을 간다든지 연애 상대의 부모님을 만나거나 연애 상대의 친구들, 그러니까 제 친구가 아니라 연애 상대를 통해서 만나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야 할 때, 이럴 때 관계가 깊어지는 게 눈에 보일 때, 그 사람과 내가 서로 얽혀있는 부분이 넓어질 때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게 말로는 잘 표현 못하는데 스트레스, 불편함, 심지어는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버리고 싶어요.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까지 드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결혼이 어렵죠. 그래서 또 의문이 생겼습니다. 과연 나만 이런 걸까? 다른 사람은 다 슬기롭게 그 어린 시절의 상처를 극복해 왔는데 나만 그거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회피하면서 극복했던 것일까? 찾아봤더니 부모가 이혼한 자식들의 이혼율이 부모가 이혼하지 않은 자식들의 이혼율에 비해서 유의미하게 높다라는 게 여러 연구를 통해서 이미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게 유전적인 요인이든 사회 문화적인 요인이든 아니면 정신심리학적인 요인이든 그 세부 원인에 대해서 학자마다 의견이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부모가 이혼을 한 자식들은 이혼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것은 사실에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의 경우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괜찮은데 관계를 유지하고 지속하고 그런 결속력을 다지는 능력, 그런 능력이 많이 부족하고 사실 자신감이 없습니다. 물론 모두가 저 같지는 않죠. 저도 그런 생각을 하지만 저희 부모님이 잘 못한 만큼 나는 더 잘할 거야, 나는 더 열심히 할 거야, 이런 분들도 실제로 있고, 사실 저도 그런 생각을 맨날 하는데 막상 그 상황에 닥치게 되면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실제로 저를 비롯해서 제 주변에 이제 부모님이 이혼하신 분, 별거하신 분들이 한 5명 정도 친구가 있거든요, 제 주위에. 근데 그 중에서 결혼을 한 사람은 딱 한 명뿐입니다. 남녀 가릴 것 없이요. 모두 다 평균 결혼 연령, 결혼 적정 연령을 넘어선 상황이죠. 그 5명 중에 한 명의 배우자는 누가 봐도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정말 마음이 바다같이 넓은 사람. 물론 이 사람을 제외하고는 그 나머지 사람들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랑 이유가 같을 수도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결혼 그리고 관계, 깊은 관계에 대해서 좋은 점보다 안 좋은 점을 좀 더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저희 부모님의 그런 상황을 극복하는 방법이 저의 인생에서 관계 중요성을 낮추는 방법, 이런 결혼이라는 정말 최고의 관계 역시 마냥 긍정적이지만은 않구나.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정말 잘 살고 싶어요. 정말 잘 살고 싶은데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가짐으로. 그러다가도 아, 그럼 잘 못할 것 같으면 왜 해야 되지? 하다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노력하면 잘 되지 않을까? 하다가도 아니야, 진짜 못하겠어. 아니 그러면 안 맞으면 뭐 이혼하면 되지. 이혼이 뭐 나쁜 것도 아니고. 아, 이혼하면 뭐 결혼 왜 해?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계속 돌아가요. 특히나 이혼한 집안의 자식들은 요즘 뭐 세태가 급격하게 바뀌긴 했지만 이혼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열려있는 마음, 관대한 마음, 그게 뭐 정말 나쁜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 결혼을 하고 나서도 조금 이혼 확률이 좀 높아지는 게 아닐까. 아, 그러면 이혼한 집안 자식들은 결혼하지 말아라. 어차피 헤어질 건데 헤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이렇게 말을 하려고 만든 건 물론 아니고, 저도 당사자고 이 결혼을 생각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어렸을 때 이 성장 과정 때문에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뭐 관계 형성 능력이나 유지 능력이 좀 부족해도 당연한 거야 라고 정당화나 합리화를 하고자 만든 것도 물론 아닙니다. 저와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 정말 잘하고 싶은데 관계 형성이 어렵고 연애가 어렵고 결혼이 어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아, 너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모두들 다 그렇고 다 노력하고 있어. 다 생각하고 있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라는 말을, 어른들의 말씀 있잖아요. 뭐 어디 사는 만나지 말아라. 뭐 누구는 만나지 말아라. 누구는 걸러야 된다. 이런 것 중에 하나가, 그래, 이혼한 자식의 자식들은 걸러야 된다.
걔네들은 사랑을 제대로 못 받아서 사랑하는 방법을 모른다 라는 <laughs> 이야기가 옛날에 좀, 물론 지금도 있겠지만 그런 게 저는 전혀 근거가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경향성은 분명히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문제를 가지고 처음부터 뚝딱 싹을 꺾기에는 너무 노력하지 않는 걸로 포기하는 게 아닐까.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